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는 엘리사 선지자와 엘리사 선지자를 따르던 종에게 벌어진 기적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는 이 아람이라는 나라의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서 싸울 때였는데 이 군사를 보내는 족족 이스라엘 군대가 이 아람 군대의 공격 루트를 미리 알고 방어를 자꾸 해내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아람 왕이 알아봐라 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어서 이 아람 왕이 가지고 있는 이 생각들과 이 계획들을 다 미리 알고 이스라엘 왕한테 다 알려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람 왕이 엘리사를 죽이기 위해 수많은 병거들과 군사들을 밤중에 보내게 됩니다. 이 엘리사 선지자를 죽여서 이 골칫거리를 없애겠다라는 것이지요. 열왕기하 6장 14절을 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애워 쌓더라. 얼마나 많은 군사들과 또 말과 병거들을 보냈는지 그 숫자가 엘리사가 살던 이 도단이라고 하는 이 성을 에워쌀 정도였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을 보고 엘리사의 종이 겁을 먹게 됩니다. 열왕기하 6장 15절을 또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이 엘리사를 둘러싼 상황은요, 굉장히 무서운 상황이었어요. 오늘 밤에 이 엘리사가 죽는 게 그냥 당연할 정도로 이 엘리사의 대적들은 많았고요, 무서웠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그럴 리가 없다라고 얘기하는 듯이 이 엘리사를 표현을 할 때 아주 한 가지 놀랍고 아름다운 표현을 하나를 거기다가 덧붙여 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열왕기하 6장 9절을 보면요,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10절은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15절은 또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 하리이까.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성경이 반복해서 엘리사를 부를 때 사용하는 표현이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엘리사는 누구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자, 그러면 이 말은 지금 이 아람 나라의 이 군대의 왕이 누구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가 나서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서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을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서게 되는 겁니다. 열왕기하 6장 16, 17절 봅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자, 지금 우리가 읽은 이 구절에서 주목해서 봐야 되는 사실이 있어요. 자, 그거는 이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가 보고 있는 그 광경을 엘리사의 종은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엘리사는 보고 겁을 먹지 않고 있는데 엘리사의 종은 보지 못했으니까 겁을 먹고 떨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엘리사가 본 것은 뭡니까? 우리와 함께한 자가 아람과 함께한 자들보다 훨씬 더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엘리사를 지키시는 하나님이 아람 군대의 왕보다 훨씬 더 강하다, 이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것을 나는 분명히 보고 있고 믿고 있고 알고 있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히브리인들의 사고에 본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냥 내가 이걸 보고 있다, 눈으로 본다, 이것을 얘기한다 하지 않았습니다. 한 사람이 무엇인가를 본다라고 표현을 할 때는 그것을 보고 경험으로 어떻게 한다고요? 배운다. 여기 얘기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히브리인들이 본다라고 할 때는 반드시 경험으로 배운다라는 뜻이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엘리사가 보여준 믿음은 단순히 그가 이 눈으로 보고 있다라는 얘기를 넘어서는 거예요.
지금까지 엘리사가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배워왔던 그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고 보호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내가 경험해서 배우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러한 믿음의 눈이 이 엘리사한테 있었기 때문에 이 엘리사는 자기의 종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한 겁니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도 열어서 내가 보는 것을 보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그렇게 기도했더니 17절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어떻게 했다고요? 여심에 그가 보았다. 물론 엘리사가 기도한 것도 맞아요. 하지만 엘리사의 종이 눈을 열어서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을 볼 수 있었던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청년의 눈을 열어주셨기 때문에 볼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면 우리도 볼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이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면 우리 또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경험하고 믿고 배워서 두려워하지 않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에 가장 많이 기록되어 있는 표현 중에 하나는 두려워 말라라는 표현입니다. 왜 두려워 말라라는 표현이 많이 쓰일까요? 두려워하니까요. 그만큼 많이 두려워하니까. 그러면 묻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그렇게 자주 많이 두려워할까요? 상황이 심각해서일까요? 환경이 어려워서일까요? 목사님이 내 상황이 안 돼서 모릅니다. 그런 걸까요? 여러분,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성경에 밝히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우리한테 뭐가 없어서? 믿음이 없어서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아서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엘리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부를 때는 소유격의 표현을 사용하신 거예요. 나의 것이라는 거지요. 이 말은 엘리사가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누가 지키셔요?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41장 14절을 보면요, 믿음이 없어 두려워하는 이스라엘한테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주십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어떻게 할 것이다? 도울 것이다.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아무리 우리가 야곱처럼 행동해도 또 이스라엘이라 불리면서도 여전히 야곱같이 믿음 없는 행동을 해도 말 그대로 버러지 같은 연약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왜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누가 지킵니까? 하나님이 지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반드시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보지도 경험하지도 배우지도 믿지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삶 속에서 두려워 떨며 2025년을 지낸 겁니다. 자, 이제 리스타트 교회의 6년차 마지막 설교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죠. 올 한 해 동안 여러분이 가지고 있었던 마음속의 어려움이 뭡니까? 내년을 기대하는 여러분의 소원은 또 무엇입니까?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아람 군대와 같은 어려움이 그냥 사라져버리는 것이 여러분 소원입니까? 아니면 처음부터 아람 군대가 쳐들어오는 것 같은 그런 어려운 현실이 아예 그림자도 보이지 않는 게 여러분 소원입니까? 제 소원은 하나님이 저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러주는 겁니다. 저의 소원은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서 세상보다 하나님이 크신 분이라는 것을 믿게 해주시는 겁니다. 제 소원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켜주신다는 것을 저의 삶으로 여러분의 삶으로 경험하고 배우고 믿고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게 저의 소원이고 여러분 모두의 소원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상황이 어렵습니까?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여호와여, 원컨대 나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십시오. 현실이 무섭습니까? 멈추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여호와여, 원하건대 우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십시오. 엘리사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믿음의 눈도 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 이 사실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믿음의 눈을 들어 주를 바라볼 수 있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신년에는 두려워하지 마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부정적인 생각에 빠져들지 마시고 무릎을 꿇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